안녕하십니까. 바노바기 웰니스 클리닉 대표원장 이왕재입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지 여러분들의 우선 건강에 대해서 안부를 묻습니다. 오늘은 겨울철이 됐기 때문에 호흡기 감염 질환에 대한 학문적인 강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조금 좀 우리 독자들에게 어렵지 않을까 해서 조금 염려가 됩니다만 제가 최대한 쉽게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강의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코로 감염되는 호흡기 감염 질환, 특히 바이러스성 감염 질환에 대한 면역 반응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제일 흔한 게 감기예요. 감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쉽게 오해하시는 게 독감입니다. 독감. 감기와 독감은 단순히 독한 감기가 독감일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너무나 다릅니다. 감기와 독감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우선 그 차이부터 제가 간단히 짚고 넘어가고, 감기든 독감이든 또는 그 밖에도 많은 바이러스성 질환이 있는데 그것들이 우리 호흡기에 감염이 됐을 때 우리 몸에서는 어떻게 그것들을 방어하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그걸 아시면 해법이 나옵니다. 우선 감기는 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여러분들 몸속에 있다는 거예요. 즉 코 속에 또는 목구멍 주위에 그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대표적인 감기 바이러스는요, 지난 3년 동안 여러분들이 엄청 고생을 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대표적인 바이러스예요. 감기 바이러스는. 라이노 바이러스라는 게 대표적으로 콧물을 흘리게 하는 바이러스가 라이노 바이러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아데노 바이러스라는 것도 비교적 흔하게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고, 그 외에 뭐 콕사키 바이러스니 해가지고 굉장히 많아요. 거의 200종이 넘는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한 바이러스들이 내 몸의 상기도, 즉 코 속 점막이나 비강이나 또는 인두, 후두 이런 점막에 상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상존하고 있는 건데 왜 병을 일으켜? 여러분들 무슨 얘기냐면 평상시에는 잘 균형을 맞추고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면역 기능을 가지고 그 감기 바이러스들을 제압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환절기에 감기가 잘 걸리잖아요. 갑자기 일교차가 심해지는, 특히 따뜻한 계절에서 추운 계절로 넘어갈 때 그때 감기가 잘 걸립니다. 일교차가 10도 이상 나는 그러한 변화에 의해서 우리가 상대적인 추위를 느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상기도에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해서 라이노 바이러스 뭐 이런 바이러스들은요, 온도가 떨어지면 증식을 잘합니다. 증식의 호조건을 맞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몸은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춥다고 느끼면은 말초 혈관을 수축을 합니다. 여러분들 코는 말초 중에 말초예요. 바깥 온도에 바로 노출되는 곳이기 때문에 말초입니다. 그래서 비강 점막에 있는 혈관들이 수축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바이러스들을 제압하던 여러 가지 면역 조절 물질들이 혈관이 수축하기 때문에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면역세포들도 공급이 되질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이러스는 막 증식을 하는데 그걸 제어하던 우리 면역 기능은 소위 말해서 기능이 떨어지는 상태가 되면 균형은 바이러스 증식 쪽으로 기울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바이러스가 굉장히 많아지는 것을 우리 몸이 제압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그것이 바로 감기예요. 추위에 막 떨면서 막 따뜻한 데로 딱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게 뭐예요? 코 속에서 완전히 그냥 콧물이 발등을 찍는다고 할 정도로 떨어지는 거를 여러분도 체험했을 거예요. 그 콧물의 의미는요, 이미 그 두세 시간 동안에 비강에서 증식된 감기 바이러스를 씻어내는 기가 막힌 우리 몸의 디펜스예요. 방어입니다. 증식된 바이러스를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평상시 건강하신 분은 코를 한 10분, 15분 흘리면서 바이러스를 씻어낸 다음에 건강을 바로 회복합니다. 그건 건강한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러나 평소에 스트레스나 이런 거로 굉장히 고생하시던 분은 본격적인 감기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을 겪게 되지요. 대개 감기는요, 열이 잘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몸에 있던 바이러스가 증식을 해서 그 균형이 깨지고 내 면역 기능을 넘어선 거기 때문에 내 몸에 그동안 있었던 놈이 숫자가 늘어난 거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외부 물질이라는 인식이 적기 때문에 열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감기 바이러스들은요, 조직을 망가뜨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경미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콧물이고, 그 다음에 가래가 좀 늘어가지고 기침을 하거나 그런 증상 정도지 온몸이 아프거나 그런 증상은 드뭅니다. 그런데 반해서 여러분들 독감은요, 감염이 되는 거예요. 독감은 바이러스가 달라요. 인플루엔자라는 바이러스예요. 인플루엔자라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어요. 바이러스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잠복 상태를 지나서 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자기 상기도에서 엄청나게 증식을 한 상태에서 감염시키는 거예요. 인플루엔자는 우리가 몸에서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아니에요. 그건 감염이란 말이에요. 증식이 돼가지고 그 바이러스를 자기 가족들, 아내한테 감염시키고 자녀들한테 감염시키는 거예요. 그럼 자녀들은 학교에 가서 그걸 퍼뜨리고 아내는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본인도 직장생활을 하면서 퍼뜨리면서 일파만파 퍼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독감은 우리가 유행성 독감이라는 말을 하지요. 감기는 유행성 감기란 말을 쓰지 않아요. 그거는 잘못 쓰는 거예요. 유행성 감기라는 말을 쓴다면 그건 잘못 쓰는 거예요. 그러나 독감은 어떤 한 분이 감염된 상태로 들어와서 퍼뜨린 거기 때문에 한동안 쫙 퍼집니다, 그게. 그래서 그 퍼지는 그때를 유행성 독감이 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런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요, 감염이 되면 조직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그 망가진 조직에 대한 반응이 염증 반응이에요. 염증 반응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몸에서 망가진 거를 회복시키는 반응이 염증이거든요. 상처가 나기 때문에 회복하려는 반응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면역물질도 많이 분비되고 그래가지고 막 근육통이 있어가지고 막 며칠 동안 앓아 눕고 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왜? 조직이 상처가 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독감과 감기는 증상으로 보면 독하다는 게 맞지만 원인 병원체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냥 독한 감기로서 이해하시는 건 곤란하다. 독감은 감염병이지만 감기는 감염병이라고 얘기하기가 어렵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감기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몸에 그 바이러스가 늘 있는 거기 때문에 면역이 생기지 않습니다. 백신 같은 걸 주사한다고 면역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판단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3년 동안 고생을 했었던 코로나 바이러스, 여러분들 뭘 아셔야 되냐면요. 이게 사람에서 유래된 바이러스가 아니에요. 코로나, 즉 COVID 19이라고 한 코로나 19를 일으켰던 바이러스는요, 코로나 바이러스지만 박쥐에서 오리진된 바이러스예요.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backbone이 박쥐에서 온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 흔히 우리들 이 목 속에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종마다 달라요. 개에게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박쥐에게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람에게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다 다릅니다. 그리고 종 간에 서로 교환이 되지 않아요. 박쥐에서 감염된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에게 감염돼도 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감기를 일으키지 않아요. 그러면 코로나19는 뭐냐? 코로나19는요, 인위적으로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지만 그것이 사람에게 감염되게 유전자 조작을 한 그런 바이러스입니다. 코로나19의 원인체였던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박쥐의 바이러스면서 사람에게 감염되게 유전자 조작을 한 거기 때문에 독감하고 비슷해요. 감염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돌아가시는 분도 좀 나오고 그랬던 거예요. 감기는 죽지 않아요. 감기는 치사율이 거의 제로입니다. 초기에 막 난리가 났었던 이유가 뭐냐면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람에게 감염되게끔 유전자 조작을 한 그러한 코로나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는 나한테는 foreign입니다. Foreign. 외부 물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감염이 되는 거예요. 나한테 있던 바이러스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열이 났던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코로나에 걸린 분들이 열이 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자, 이제는 호흡기에 바이러스가 감염됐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가를 알기 위해서는 호흡기의 미세 구조를 아셔야 돼요. 이게 점막 상피세포들이라고 하는데 중간중간에 점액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점막 상피세포 위로 마치 담요처럼 덮고 있고요. 이 끝에 보면은 섬모가 있어요. 이렇게 섬모가요. 옆에 그림이 바로 이거예요. 섬모가 한 방향으로 계속 움직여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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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호흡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계속해서 이 점액이 움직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호흡할 때 들어온 여러 가지 아주 미세한 먼지 또는 바이러스 또는 화학물질 그런 것들이 이 점액에 딱 묻잖아요. 그러면은 이 섬모가 계속 한 방향으로 움직여서 이거를 바깥으로 빼내는 거예요. 절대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로 가요? 식도 밑으로 해서 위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호흡기 점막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독감이나 감기에 걸리면은요, 꼭 배탈이 납니다. 왜냐하면 상기도에 감염을 일으켰던 바이러스가 이 점액을 타고 식도로 나와서 결국은 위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바이러스들이 위에서 염증을 일으켜가지고 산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는 어린이들에게는요, 위장 장애까지 일으키지요. 내 조직이 아닌 밖에서 들어온 걸 항원이라고 그래요. 그 항원을 제거하기 위한 반응을 우리는 면역 반응이라고 그래요. 그 면역 반응에는 선천 면역 반응과 후천 면역 반응으로 구성되는데 즉시 반응이 일어나 바로 그냥 제거하는 반응. 그래서 이건 면역학적으로 기억현상도 없고 자기와 비자기만을 구분할 뿐이에요. 몸 자체가 선천면역 반응의 기구예요. 예를 들면 열이 나는 것도 선천면역 반응, 땀이 나는 거, 방광에 감염된 균을 금방금방 빼내는 것이 소변이기 때문에 소변도 하나의 선천면역 반응에 들어가고, 세포로 볼 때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NK세포, 대식세포, 점막상피세포 같은 것들이 선천면역 반응을 주도하는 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반해서 후천 면역 반응은 정교한 면역 반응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 항원을 제거하는 반응을 시작하고 나서 그 뒤에 3일 이후부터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7일, 일주일쯤 지나야 절정에 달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연결돼 있어요. 이 두 개가. 이거는요, 굉장히 정교해요. 특이적이에요. 그래서 그 항원을 인식하는 이 면역세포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특이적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기억을 합니다. 옛날에 들어왔던 놈이 또 들어오면 그걸 반드시 기억을 합니다. 면역학적인 이 현상 때문에 만들어진 치료제가 바로 백신인 거예요. 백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세균, 바이러스를 죽여서 그거를 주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의 후천 면역 반응을 담당하는 B림프구나 T림프구가 그걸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놈이 다시 산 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무력화시키는, 그게 바로 백신이잖아요. 이게 이제 면역학적 후천 면역 반응의 특징인 기억 현상을 이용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후천 면역 반응을 주도하는 B림프구와 T림프구가 있습니다. 어렵지요? 자, 그 다음에 진짜로 이 부분은 꼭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바이러스 감염 시 면역 반응과 우리 몸과 대치하고 있는 바이러스 수가 어떻게 변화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감염이 딱 돼요. 여기서 감염이 됐을 때 바이러스 수는 요렇게 커브를 그려서 요렇게 해서 결국 일주일쯤 되면 완전히 끝이 나는, 그래서 대표적인 감기가 일주일 안에 끝나는 Self-limiting disease라고 얘기하는 이유예요. 대개 일주일이면 모든 게 끝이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강을 통해서 감염이 됐다 하자 이거예요. 감염이 되면 비강 점막세포가 있어요. 근데 아까 여러분들 보신 호흡상피세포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공기 중에서 거기에 딱 가서 닿는 순간 우리는 감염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딱 감염이 되면 그 점막상피세포에서 알파 인터페론, 베타 인터페론 뭐 이런 면역 조절 물질을 이 점막상피가 이렇게 쫙 이 면역 물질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놈들이 어떤 일을 하냐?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를 해요. 바로 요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사실은 젊은 사람들은 대개 여기서 끝이 납니다. 코로나 감염 때도 젊은 사람들의 증상 없이 넘어가는 이유가 점막 상피가 내는 알파하고 베타 인터페론으로 끝이 나기 때문에 그냥 증식 억제로 끝이 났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그렇게 끝나지가 못해요. 그래서 이게 증식이 억제될 때 수지상세포나 대식세포가 활성화돼서 이 빨간 표시로 된 후천 면역계로 연결을 해주고 요 알파 혹은 베타 인터페론이 이 점막 상피세포 사이사이에 있는 자연세 살해세포 NK셀을 활성화를 시켜요. 그래서 거기서 뭐가 나오면 감마 인터페론이 나와서 감염된 점막 상피세포를 죽임으로 그 안에 존재하는 바이러스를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마 인터페론이 쫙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 바이러스 수는 더 이상 증가하지 못하고 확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이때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요. 아까 말씀드린 수지상세포가 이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를 이 T 림프구에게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3일 이후에 이렇게 서서히 혹시나 해서 준비를 할 뿐이에요. 대개는 그냥 점막상피세포에서 나온 알파 혹은 베타 인터페론, 그 다음에 NK셀에서 나온 감마 인터페론에 의해서 감기나 독감은 일주일 안에 이렇게 끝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 두 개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선천 면역 반응이고요. 요거는 후천 면역 반응이에요. 이건 예비군이에요. 예비군. 이거는요. 실제는 요 그린색, 녹색과 하늘색으로 된 알파 인터페론, 감마 인터페론의 작용에 의해서 바이러스 수는 결국은 이렇게 완전히 사멸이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때 이 선천 면역 반응 중에는 여러분 열이 나는 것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감기는 열이 안 난다고 그랬죠. 그러나 코로나19는 박쥐이기 때문에 열이 난다고 그랬고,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밖에서 감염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내 몸에 가지고 있지 않은 거기 때문에 열이 난, 여러분들 열이 나면 바이러스가 증식을 못해요. 바이러스가 감염이 많이 되면 될수록 열이 심하게 나는 겁니다. 그래서 7일 이내에 이게 해결이 된다는 사실, 이걸 아셔야 돼요. 면역학적으로 너무나 잘 밝혀진 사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얘기냐면 항체에는 IgG 항체라는 게 있고 IgA 항체라는 게 있는데, 호흡기에 바이러스가 감염됐을 때 생기는 항체는 IgA고 백신을 맞았을 때 생기는 항체는 IgG예요. 근데 IgG는요, 여러분들 바이러스가 이리로 감염이 돼요. 바이러스는 여기에 감염이 되는데 항체는 여기에 존재하기 때문에 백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IgG 항체는요, 호흡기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걸 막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백신이 감염을 유효하게 막지 못하는, 그래서 여러분들 집단 면역은 불가능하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 결론을 제가 말씀드리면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질에는 선천성 면역기구가 주된 역할을 하지 후천성 면역 기능은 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백신은 후천성 면역 기구를 이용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신이라는 거는 선천성 면역기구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실행 지침으로 말씀드리시게 모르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지금 일교차가 엄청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기도 감염에 감염되기 쉬워요. 근데 평상시에 비타민C 매 식사 때마다 2g씩 총 3회 6g을 복용하시는 분은요, 우선 감기 걸리는 횟수 줄어듭니다. 그리고 감기에 걸리더라도 쉽게 회복이 된다는 거. 아우, 내가 이 감기 오는구나 라고 할 때는요, 총 3회가 아니에요. 3시간 간격으로 6회를 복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기도 감염이 느껴질 때는요, 즉시 즉시 2g을 또는 평소에 3g 먹던 분은 3g을 딱 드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는 3시간 간격으로 드셔서 하루에 총 6시간, 6회를 복용하는 것을 하루 이틀만 하시면요, 감기 또는 독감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냥 가볍게 끝이 난다는 거예요. 통풍약 드시는 거하고 비타민C하고 상관없죠. 오히려 여러분들 통풍은 요산 때문에 생기는 건데, 여러분들 비타민C 드시면요, 통풍약을 줄여도 되죠. 오히려 원래 비타민C 많이 드시면요, 요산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수술 후 식사하시려면 즉시 드셔야지요. 수술 후 식사하실 때 바로 드셔야 돼요. 언제부터가 아니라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죠. 기가 막히게 지금 잘 복용하고 계신 거예요. 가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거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대장 내에 좋은 균과 나쁜 균이 교체 현상이 일어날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좋은 균이 가스를 많이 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는 아주 좋은 현상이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비타민C 복용을 실천해 주시고요. 비타민C 드시는 거는 사구체 여과율을 좋게 하면 했지 나쁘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비타민C 무서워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 그 다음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타민C 잘 드시면 요산이 11.7이 아니라 5, 6으로 뚝 떨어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또 질문 올리시기 바라고요. 그 콜레스테롤 레벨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같이 먹어도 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낮추는 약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없으면 9g 드시면서 같이 드시면 괜찮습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도움이 되지요. 나중에 위장 기능까지도 아주 좋아지는 그런 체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계속 실천 잘 하십시오. 오늘도 이 강의를 모두 <laughs> 마치도록 하는데 정말 건강하게 2025년을 맞으시고 새해에도 저 새로운 마음으로 라이브 방송, 그다음에 정규 방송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내 건강하시기 바라고 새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